안녕하십니까, 마크뮤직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지난번에 브라운 아이드 소울 컴백 기념으로 노래를 한번 해봤는데, 아, 이거 재밌더라고요. 어차피 구독자분들이 제 노래를 안 들으신다고 생각하니까 마음이 더 편해졌어요. 그래서 어, 오늘은 제가 제 인생을 바꿔놓았던 앨범, 가장 첫 번째 앨범, 우리 대한민국의 대중가요의 판도를 바꾼 서태지와 아이들의 일 집 불러보겠습니다. Let's go! Yo! 하! 이, 이, yo! 이, 이, yo! 난 알아요. 이 밤이 흐르고 흐르면 누군가가 나를 떠나버려야 한다는 그 사실을, 그 이유를 이제는 나도 알 수가 알 수가 있어요. 사랑을 한다는 말을 못해서 어쨌거나 지금은 너무 늦어버렸어. 그때 나는 무얼 하고 있었나. 내 미소는 너무 아름다웠어. Headbang, let's go! 난 정말 그대 그대만을 좋아했어. 나에게 이런 슬픔 안겨주는 그대여, 제발 이별만은 말하지 말아요. 나에게 오직 그대만이 전부였잖아. 오 그대여 가지 마세요. 나를 정말 떠나가나요. 오 그대여 가지 마세요. 나는 지금 울잖아요. We step. 난 알아요. 이 밤이 흐르면 you 그대 떠나는 모습을 뒤로하고 마지막 키스에 슬픈 마음, 하, 정말 떠나는가. 오!
사랑을 하고 싶어 너의 모든 향기, 그 미소 켜져 있는 너의 모든 숨결, 그 미소, 그 눈물, 그 썩은 마음의 마음, 그리고 또 마음의 마음, 그 어렵다는 편지를 쓰지 않아도 돼. 나의 절실한 마음을 바라보고 있어요. 아직도 마음속에 내가 있나요? 나는 그대의 영원한 난 정말 그대 그대만을 좋아했어. 나에게 이런 슬픔 안겨주는 그대여, 그대여 가지 마세요. 나를 정말 떠나가나요? 오 그대여 가지 마세요. 나는 지금 울잖아요. 오 그대여 가지 마세요. 나를 정말 떠나가나요? 그대여 가지 마세요. 나는 지금 울잖아요. 아, 노래 너무 좋다. 아, 진짜 죽인다. 노래 죽인다. 와, 진짜 서태지와 아이들 일 집 진짜 미쳤어. 와, 다음은 환상 속의 그대. 그 정신 나간 사람들에 대한 얘기죠. 열심히 살아야 됩니다. 우리 태지 형님의 일갈. 아, 옛날 노래는 왜 이렇게 왜 이렇게 간주가 긴지 모르겠어. 간주 너무 길어. 간주가 미쳐버리겠어. 시간은 멈춰질 수 없다. 요 무엇을 망설이나 되는 것은 하지 않을 뿐인데 바로 지금이 그대에게 유일한 시간이며 바로 그대가 바로 그대에게 유일한 장소이다. 환상 속에 그대가 있다. 모든 것이 이제 다 무너지고 있어도 환상 속에 그대가 있다. 지금 다시 내 모습은 진짜가 아니라고 말한다. 단지 그것뿐인가. 그대가 말하는 그것은 아무도 그대에게 관심을 갖지 않는다. One, two, three, let's go. 그대는 새로워야 한다. 아름다운 모습으로 바꾸고 새롭게 도전하자. 아, 가사 너무 좋은데? 와, 이거를 스무 살에 썼다고? 열아홉 살, 스무 살에? 미쳤어. 와. 이게 어, Dig it, 어, dig it, 어, dig it, dig it, dig it, 어, dig it, 어, dig it, 어, dig it, 어, 어, dig it, 어, dig it, 어, 어. 세상은 그의 마음만 대단하다. 그당은 위험하다. 자신은 오직 꼭 잘 될 거라고 큰 소리로 말하고 있다. 하지만 지금 그대가 살고 있는 모습은 무엇일까? 환상 속에 그대가 있다. 모든 것이 이제 다 무너지고 있어도 환상 속에 아직 그대가 있다. 지금 자신의 모습은 진짜가 아니라고 말한다. 세상은 요 빨리 돌아가고 있다. 세상을 그대를 위해 멈추어 기다리지 않는다. 사람들은 진지하게 머리 위로 뛰어다니고 그대는 항상 시작 시작 인생을 얘기하려 한다. Farewell, farewell to my love. 환상 속에 그대가 있다. 지는 것이 이제 다 무너지고 있어도 환상 속에 아직 그대가 있다. 지금 자신의 모습은 진짜가 아니라고 말한다. Oh, biggest, oh, biggest, oh, biggest, oh, oh, biggest, oh, biggest, oh, biggest, oh, biggest, oh, oh. Let's go. 아, 힘들다, 씨. 혼자 다 불려니까. 아, 너와 함께한 시간 속에서. 뭐야, 뭐야. 갑자기, 깜짝이야. 깜짝이야. 깜짝이야, 씨. 너와 함께한 시간 속에서 너를 처음 만난 그때를 자세하게 말해줄 수는 없지만 무엇인가 정말 따뜻하고 소중했던 그런 느낌이 있었지. 까만 왜 기억나는 것은 커피 한 모금에 수줍던 이야기. 까만 밤, 아주 까만 밤, 너와 내가 사랑했던 아름다운 밤. 오랜 친구 같아.
말없이 행복해. 너와 함께한 시간 속에서
약 팔백 미터 앞 시속 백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나의 마음이 포근해지네. 너와 함께 그대와 나는 슬픈 얘기도 많았지. 그대가 또 내가 서로에게 바라던 그 많은 사연기 많은 사연들 이제 아무것도 아닌 것을 알게 됐어. 널 오래 우리 함께 지낸지 그 시간은 이제 다 지나가고 함께 부른 노래 함께 부르면 너는 동안 남겠지. 오랜 친구 같아. 말없이 흐르네. 너와 함께한 시간 속에서 아픔은 사라지고
약 육백 미터 앞 시속 팔십 킬로미터 고정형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
나의 마음이 포근해지네. 까만 밤 너와 함께한 까만 밤 너에게 무슨 말을 해야 하는지 이 밤을 내 맘을 그대. 아, 아, 서태지 아이들 노래 너무 좋다. 와, 아침부터 기분이 너무 좋은데? 아, 씨. 우리 태지 형, 도대체 무슨 짓을 한 거야? 이십오 년 전에. 아니, 삼십 년 전이구나. 도대체 무슨 짓을 한 거야, 태지 형, 삼십 년 전에. 어, 어. 와, 이 밤이 깊어갔지만.
어. 아, 이, 이 도입부 할 때 우리 준호 형님 솔로 댄스 진짜 멋있는데. 와. 옛 생각에 카페 문을 열고 지난 추억을 기억하려 했지. 부드러운 음악 소리마저 내 마음을 아프게 해. 비마저 떠나면 나를 떠나가네. 내 욕심과 전하는 슬픈 너의 표정. 하! 난 지금의 홀로 기대어 나도 모르는 눈물을 흘리네. 내 지우를 속담고 있지만 너의 모습이 있을 뿐. 이 밤이 깊어가지만 지금 전화를 걸어 너를 볼 수 있을까 두려워. 트럼펫. 넌 지금도 울고 있을 거야. 이슬비처럼 여린 너의 마음 두두두두 슬퍼하지 말아요. 너의 마음을 알아요. 나를 생각하네. 내 욕심과 전하는 슬픈 너의 표정. 하! 내 마음을 감추려 이들이는 이 밤을 걸어가네. 내가 정말 창백한 그 얼굴 그 모습 마지막일까. 이 밤이 깊어가지만 지금 전화를 걸어 너를 볼 수 있을까. 다시 만나고 싶어. 밤이 깊어가지만 지금 전화를 걸어 너를 볼 수 있을까 두려워. 아, 난 이 부분이 제일 좋더라. 하이라이트. 아, 죽였어. 찌, 아, 찢었다, 찢었어. 와, 진짜 비 오는 날에는 무조건 이거 들어야 돼. 이거, 이 노래 무조건 이 노래야. 비 올 때는. 아, 진짜 이 노래야. 윤하의 편지, 윤하의 우산보다 더 좋아. 아닌가? <laughs> 아무튼 엄청 좋습니다. Let's go. 자, 다음 곡은 뭐지? 다음 곡. 아, 내 모든 것. 아, 이거. 야, 미쳤다 진짜. 야, 야, 씨. 진짜 명반이다. 서태지 아이들 일 집은 진짜 버릴 곡이 하나도 없어. 야, 모든 천재들 일 집에다 다 쏟아붓는다던데 진짜 맞네. 와, 버릴 곡이 없네. 요 돼지. 아, 미쳤다, 미쳤어. 와. 아, 미쳤어, 미쳤어. 와.
약 칠백 미터 앞 시속 백 킬로미터 고정형 이동식 단속 지점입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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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주만 들어도 막 전주만 들어도 막 가슴이 설레요. 와, 미치겠다. 나의 어린 시절 십 대, 나의 십 대 시절, 우리 형! 그렇게 또 힘들었던 수많은 사연들을 이제 사랑으로 그대 앞에 나의 모습 보이리라. 내게 진실을 목에 주고파. 하지만 나는 내 눈물을 참아볼 순 없어. 내 모든 걸 당신께 말해주고 싶어. 작은 마음 드리리라. 나는 항상 그대의 마음 곁에 있어.
소중한 건 너이기에 나요 언제나 너에게 말을 하지 못하고 고개 눈이 마주친다 고개 돌리며 다른 얘기 하네. 나요 마음을 주고 싶어도 줄 수 없는 나의 이 아픈 가슴을 너는 아는지 너의 진심 이해하는지. 기타 소리 없이 울다 지친 수많은 모습을 이제 바라보며 그대 앞에 나의 모습 보이리라. 애써 미소를 내게 보이는 슬픈 너의 눈빛을 이젠 다시 바라볼 순 없어. 내 모든 걸 당신께 말해주고 싶어. 저 작은 마음 드리리라. 나는 항상 그대의 마음 곁에 있어. 소중한 건 너이기에 내 모든 걸 당신께 말해주고 싶어. 작은 마음 드리리라. Yeah, let's go. 내 모든 것. 와, 미쳤다. 와, 어, 찢었다. 와, 찢었어, 찢었어. 와. 아, 진짜. 좀 잠깐 쉬어도 가도록 하겠습니다.
짙은 어둠에 서 있을 때 너의 뒷모습을 보았네. 나는 너를 잡지 못했어. 너무나도 소중했기에 내게 돌아온 그대를 맞이하며 기쁨의 눈물을 보였지만 이제 다시는 울지는 않을 거야. 좋은 너를 위해서 이제는 모든 것을 잊고 살아가고 너의 눈빛만 바라보고 싶어. 이제는 너의 작은 마음 안아주고 너를 위해서 아파해도 좋아.
와, 진짜 노래 너무 좋다.
사랑은 아니라 느꼈지. 너의 진한 향기마저도 너의 애틋한 그 눈빛도 내겐 의미 없을 거라고. 내게 돌아온 그대를 맞이하며 기쁨의 눈물을 보였지만 이제 다시는 울지는 않을 거야. 좋은 너를 위해서 이제는 모든 것을 잊고 살아가고 너의 눈빛만 바라보고 싶어. 이제는 너의 작은 마음 안아줄 거야. 너를 위해서 아파해도 좋아. 이제 작은 정성을 다해 나의 그대만을 사랑하리라.
아, 어떻게 이런 명반이, 야, 구십삼 년도에 어떻게 나왔지? 진짜 대단하다. 대단합니다, 우리 태지 형.
약 칠백 미터 앞 시속 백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요 태지.
So what's up with your lady, bro?
Blind Love.
Man, she fool and this What you gonna do about that?
아, 네. 우리 지금 이제 앨범을 한, 한 장을 다 들었어. 이제 영어 버전 나온다. 그러면은 저는 다음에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